향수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향수 처음 사서 뿌린 느낌이긴.
네. 어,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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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오래 기억에 남는다기보다는 그냥 딱 시원한 느낌?
나쁜 남자한테 잘 어울리는?
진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TV의 클래시입니다. 오늘도 광고 속의 그 향수 솔직 리뷰 시리즈입니다. 지난번에 리뷰드렸던 포멘트 포맨, 플렉싱, 아프리모, 랍생스, 자페르에 이어서 오늘은 로어티브 no1 향수 솔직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먼저 여성분들의 반응을 보여드리고 이 향수의 장단점을 두 개씩 말씀드린 뒤에 이 향수를 대체해서 추천드릴 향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해당 업체와 저는 그 어떤 이해관계도 없으며 당연히 영상 제작에 대한 그 어떤 지원도 받지 않았고 느끼는 그대로 솔직하게 리뷰를 진행할 것을 밝힙니다. 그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클래시TV의 큰 힘이 됩니다. 광고 속의 그 향수 리뷰 시리즈는 요즘 제가 보기에는 과장된 향수 광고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직접 제가 그 제품들을 구입해서 일주일간 사용을 해보고 우리 클로버님들이 구매해도 좋을 제품인지 리뷰를 하는 시리즈입니다. 근데 저희는 그 향수 광고 그 자체를 비판하려는 게 아니라 너무 과장된 연출을 보여주는 거에 대한 비판을 하는 것일 뿐이거든요. 저희 클래시TV는 해외 향수 브랜드들 뿐만 아니라 국내 향수 브랜드들도 응원합니다. 아직 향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현혹되지 않게 과장 광고만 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어티브 no1 향수도 지난번에 리뷰해드렸던 아프리모 향수처럼 페로몬 향수로 유명한데요. 원래 남사친 여사친이던 관계인데 이 향수를 막 뿌리는 순간 여사친분이 막 얼굴이 빨개지면서 막 엄청난 리액션을 보여주셨던 그 광고 영상이죠. 일단 실제로 그런 반응이 일어나는지 제 주변 여성분들의 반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친한 여동생 두 명이랑 식사를 하기로 해서 로어티브 넘버원을 뿌리고 만나러 갑니다. 의견을 한번 물어볼게요. 네, 지금 저희 여동생들을 만나러 왔는데 로어티브 no1 향수를 뿌리고 왔습니다. 시향지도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향이 느껴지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내 몸에서 맡았던 향기와 이제 요 시향 스틱에서 나는 향기 어떻게 느껴지는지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흔한 향기인 것 같아요. 많이 맡아본 것 같은 향기고, 그리고 올리브영 갔을 때 좀 많이 <laughs> 맡아본 것 같은데,
네. 네네. 아, 네.
고급진 향은 아닌 것 같아요. 캐주얼한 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향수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아, 캐주얼한 거?
네.
그냥 향수 처음 사서 뿌린 느낌이긴 하다.
어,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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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뿌린 느낌.
이 향수를 뿌리고 <laughs> 나오는 남자가 있으면 호감이 좀 생길 것 같나요?
네.
처음 딱 맡았을 땐 약간 너무 진한 향 같아가지고 호감은 전혀 안
네. 네.
음,
생길 것 같아요.
네.
회사에서 이런 향이 나면, 어, 향수 뿌리셨네? 이러고 그냥 끝날 것 같은?
아, 네. 뭐 이렇게 특별한 임팩트는 없고, 사기키님 다시 한번 등장해 주셨습니다.
네. 네.
아, 이번에는 로어티브 no1 옴므에 대해서 시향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상큼한 향이네요.
네. 네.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 괜찮을 것 같죠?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시원하고 딱 지금 클래시님 같은 린넨 셔츠?
아, 네. 저 같은.
네.
네.
엄청 오래 기억에 남는다기보다는 그냥 딱 시원한 느낌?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댓글 반응이 좋았던 저희 증권사 지인 오늘 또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laughs> 로어티브 No.1 향수의 시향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부드럽지는 않고 나쁜 남자?
네. 나쁜 남자요?
네, 나쁜 남자한테 잘 어울리는 자기 프라이드가 강한 그런 남자들한테 잘 어울려요.
아, 좀 지적이고. 알겠습니다. 오늘도 서영내 이발을 하러 왔는데요. 지난번에 등장해주신 그 직원분께서 또 계셔가지고 로어티브 옴므의 향을 시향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향이 딱 뿌리자마자는 좀 강한데 남자 향수 특유의 그런 향이 나긴 하는데 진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괜찮은 편이에요.
네.
이 향수를 뿌린 분에게 호감이 좀 생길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인가요?
글쎄요, 그 사람이 내 스타일이라면 <laughs> 물어볼 것 같은데.
중요하죠. <laughs> 그렇죠. 이게 사실 정답입니다. 향만 가지고 그렇게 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죠. 그죠?
네. 연령대는 한 20대 후반, 30대 초반?
아, 조금 남자다운 느낌이 좀 있습니까, 향이?
네네네.
알겠습니다. 보셨다시피 이 로어티브 No.1 향수는 대체로 여성분들이 좋다는 의견을 보여주셨는데 메인 노트는 강한 시트러스 향이랑 은은한 sandalwood와 머스크 향이 납니다. 밸런스가 좀 특이해가지고 초반에는 일명 퐁퐁이라고 하는 그 주방세제의 향이 나요. 수많은 향수를 착향을 해보면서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은 없었는데 이 향은 난생 처음으로 저의 식욕을 떨어뜨리는 향이었습니다. 이걸 다이어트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야 되나? 아무튼 적정 연령대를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시트러스 향이 강하지만 살짝 우디하고 musky한 베이스 노트가 있어서 남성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리신 분들보다는 20대 후반 정도부터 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절은 대체로 시원한 시트러스 향이라서 봄, 여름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포멀한 의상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비교적 캐주얼이나 스포티한 룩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프리모 때와 비슷하게 좀 남성미 있는 쿨 가이가 떠오릅니다. 운동 좋아하는 회사원? 이런 느낌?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로어티브 No.1 향수의 장단점을 각각 두 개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 첫 번째, 호불호가 덜한 향. 이 로어티브 향수의 홍보 이미지를 보면 페로몬 플러스 이성을 강렬하게 유혹할 수 있는 향, 이렇게 쓰여 있는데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여성분들이 대체로 싫어하진 않을 것 같은 향입니다. 아무래도 시트러스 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리뷰해드렸던 아프리모나 랍생스에 비해서 호불호가 적은 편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을 말씀드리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이 스프레이 부분도 유럽에서 수입한 고급 스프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뿌리면 엄청 작은 입자로 섬세하게 퍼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뚜껑에도 이렇게 자석이 있거든요. 포장이 좀 다른 SNS 향수들보다는 고급스럽습니다. 원래 이렇게 들어있었겠죠. 그리고 이 로어티브 향수를 사면 이렇게 향수 공병이랑 이 향수 공병에 넣기 쉽게 이 깔때기를 같이 주시더라고요. 디테일에 신경을 좀 많이 쓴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단점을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는 특별함이 없는 향입니다. 그냥 별로 특별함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향이에요. 지금까지 리뷰했던 SNS 향수들 중에서 가장 특색이 없습니다. 여성분들이 대체로 싫어하진 않을 것 같은 향인데 그렇다고 막 이 향수를 찾아가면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향의 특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여성분과 데이트를 하면 데이트를 하고 나서도 당신이 뿌린 이 향수에 대한 특별한 기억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재구매율도 가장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잠깐 다시 또 말씀드리면 이 페로몬이라는 거에 대한 의견이 항상 분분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의 동물학자인 트리스트람 화이트라는 분은 페로몬 효과에 대한 결정적인 과학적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고 페로몬 제품의 특허가 출원된 것도 아니라고 항상 주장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렇게 확실히 정의되지 않고 의견이 분분하다는 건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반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로어티브 no1 향수의 두 번째 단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온라인에서 제가 구매한 가격이 한 55,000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뭐 그 전후로 아마 구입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 향이 그 정도로 고급스러운 향이 아닙니다. 이 용량도 60ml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 향수의 병이나 케이스나 뭐 기타 등등 디테일에 신경을 쓰셔서 원가가 높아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향수를 이 가격에 구입을 하는 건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로어티브 no1 향수 리뷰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 클래시는 개인적으로 이 로어티브 no1 향수를 클로버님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비슷한 가격대면 다른 향수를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향수의 향이 좋으셨다면 이 향수를 대체해서 추천드릴 향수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일반 브랜드 향수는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 오 인텐스. 기존에 존재하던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를 오드 퍼퓸으로 농도를 올려서 출시한 향수인데 기존보다 더 무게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시트러스 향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호불호 없이 데일리로 뿌릴 수 있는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의 특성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조금 더 남성스러운 느낌이 묻어나요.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고급 niche 향수 중에서 두 개를 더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딥티크 오데성. 롯데백화점의 딥티크 오데성. 죄송합니다. 딥티크 오데성의 경우에는 시트러스 하면서 뭔가 좀 씁쓸한 우디 향이 묻어납니다. 이 둘의 조화가 상상이 잘 안 가실 텐데 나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이 딥티크 오데성의 경우에는 시트러스 향수지만 사계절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릴 niche 향수는 아쿠아 디파르마 아란치아 디카프리. 아쿠아 디파르마 향수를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진짜 유일한 단점은 이름을 도저히 외울 수가 없어요. 저는 이 향수는 뿌리자마자 시트러스 향이 강하게 확 풍깁니다. 그러면서 뭔가 꿀처럼 달콤한 향이 인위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현이 돼요. 그래서 이 달콤한 향 또한 좀 따뜻하게 느껴져서 이 아쿠아 디파르마 아란치아 디카프리 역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향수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대체 향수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향수에 관심이 있고 계속 쓰실 예정이시라면 조금 밸런스가 잘 맞춰진 향수들을 많이 사용을 해보셔야 향수에 대한 안목도 생기고 그로 인해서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향수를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로어티브 no1 향수가 만약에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추천드린 대체 향수들을 꼭 한번 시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하신 또 다른 광고 속의 향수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오늘 리뷰드린 이 향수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관심 있는 이성이 향까지 좋으면 그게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 되겠지만 이 향수라는 아이템이 없던 호감을 만들어줄 정도로 임팩트 있는 아이템은 아닙니다. 그래서 과장된 광고에 여러분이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클래씨티비 영상은 매주 일요일 저녁 9시에 정기 업로드가 되고요. 나머지 요일 중에는 추가 업로드가 됩니다. 본인에게 잘 맞는 향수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